결혼한 이후 배기성의 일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. 지난 삼월부터 사이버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.
형 안녕하세요. 아, 저 오늘 이렇게 나와 오늘 또 오늘 또 이렇게 나와 계셨어요.
어, 그래서 어,
예?
온다는데 어? 마중 나와야지.
<laughs>
또 비도 오는데 어? 수업하는데 어려운 건 없고
아, 어려워요.
어, 힘들지 인터넷으로.
예, 이게 학 이게 학생들을 가르치는 게 차라리 좀 편한 게 이제 온라인이다 보니까 이 교환 만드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
음, 배기성 교수 같은 경우는 어, 본인 스스로도 이제 싱어송라이터로 활동도 많이 하고 또 창작 활동도 많이 하는 데다가 공연이라든가 아, 다방면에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예, 후배들한테는 좋은 어, 어떤 롤 모델이 되고.
엄마랑 좀 얘기하는 게 좀 있었어요. 근데 하도 공부를 안 하니까. 그래서 하도 이제 어머니가 잔소리하고 혼을 내고 그러니까 내가 그랬어요. 학교 다닐 때, 고등학교 때, 엄마, 내가 평생 살면서 공부 못했다는 후회를 안 할 테니까 나한테 공부 그만, 공부하라, 그만해라. 그래서 제가 사실 전문대를 나왔어요. 근데 진짜 후회를 안 하다가 삼십 대 후반 정도 되니까 이제 아, 공부를 좀 더 할 걸이라는 후회가 생기더라고요. 그때 이제 저한테 이거를 추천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졸업을 했죠. 그래서 저 교수님이 저한테 이제 졸업장을 주시고 제가 사 년제를 이제 졸업하게 된 거죠. 했더니 갑자기 연락이 오셨어요. 자, 이제 <laughs> 내가 너한테 학위를 줬으니 너는 학교를 위해 충성을 해야 될 거 아니냐? 나와. 그래서 뭘 나와요? 이제 교수 해야지. 그래서 제가 이제 교수를 하는 거죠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실전 음악 십삼 주차 이제 한 학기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게 됐는데요.
강의는 녹화를 해서 인터넷을 통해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게 합니다.
가사 분석, 멜로디를 익혀야 되고 이 노래 전체적인 전반적인 어떤 해석을 한 후에 그걸 내 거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노래를 불러야 될 때 노래를 그냥 불러요.
지루하지 않게 쉽고 정확하게 포인트를 잘 잡아야 하는데요.
그럼 부르면 다 끝난 건가요? 들어봤더니 어, 이상한 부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.
배기성의 장점은 무엇보다 직접 부르고 보여주면서 학생들이 스스로 깨닫게 한다는 점입니다.
그 사람 나를 보아도. 너무 길죠? 이거는 음이 플랫이기 때문에 그 첫 음정부터 약간 플랫이면서 그 감정이 다 깨지는 게 되는 거예요.
공부하는 담 쌓고 살았던 학창시절을 떠올려보면 이런 변화는 놀랍고 대견스러운 일입니다.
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지.
그 누구보다 어머니에게 자랑하고 싶습니다.
그렇지만 나는